이제는 신청 안 해도 자동으로 들어온다던데 그게 진짜인가요? 최근 가장 많이 듣는 질문입니다. 그동안 많은 분들이 복지 제도를 알고도 신청 시기를 놓치거나 서류 준비가 어려워서 혜택을 못 받는 일이 반복되어 왔습니다. 특히 고령층이나 건강이 좋지 않은 분들은 알아도 직접 신청하는 것 자체가 부담이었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정부가 이천이십육 년부터 본격적으로 자동 지급 제도를 확대합니다. 즉, 대상이 되면 신청 없이도 계좌로 바로 들어오는 구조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자동 지급 확대는 단순한 편의 개선이 아니라 정보 접근성이 낮은 계층이 더 이상 혜택을 놓치지 않도록 하자는 취지로 설계된 변화입니다. 특히 고령층, 저소득층, 장애가 있는 분들이 가장 큰 혜택을 보게 됩니다. 정부가 보유한 여러 기관의 데이터를 연계해 소득, 재산, 건강 상태, 생활 상황을 자동으로 확인해 지급하는 방식이 점점 넓어집니다. 이 흐름을 실제 사례로 보면 훨씬 이해가 쉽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주민센터 방문이 어려운 고령층입니다. 그동안 여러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이 되었음에도 이동이 힘들어 제때 신청하지 못하고 놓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기초연금 연계정보나 건강보험, 장기요양 데이터 기반으로 자격이 확인되면 자동으로 지급하는 방식이 확대됩니다. 즉, 신청해야 받을 수 있다는 구조가 사라지고 조건이 되면 자동 지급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두 번째 사례는 소득 변동이 잦은 저소득 근로자입니다. 월별 소득이 들쭉날쭉해 기준을 넘었다가 떨어졌다가 반복되는 가구는 기존에는 본인이 다시 신청하지 않는 한 지원이 중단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자동 지급 체계에서는 소득 변동을 시스템이 자동으로 확인해 다시 자격 요건을 충족하면 별도 신청 없이도 지급이 재개되는 구조가 도입됩니다. 지원 누락을 줄이는 효과가 가장 크게 나타나는 유형입니다. 세 번째 사례는 장애가 있어 신청 절차를 스스로 진행하기 어려운 분들입니다. 활동 지원, 의료비 감면, 돌봄 서비스는 각각 신청 절차가 달라 제도 자체를 몰라 놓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장애 정도, 건강정보, 소득 자료가 통합 조회되기 때문에 해당되는 항목이 있으면 자동 안내 또는 자동 지급이 이루어집니다. 특히 중증장애인은 신청 없이도 여러 혜택을 동시에 연결받을 가능성이 크게 높아집니다. 이 세 가지 사례를 보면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신청자 중심이던 복지가 이제는 정부가 먼저 확인해 지급하는 구조로 바뀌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소득과 건강 상태, 생활 정보가 기관 간에 실시간으로 공유되면서 지원 대상이 되면 누락 없이 혜택이 전달되도록 설계되는 것이 핵심입니다. 앞에서는 자동 지급 제도가 왜 도입되는지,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 실제로 적용되는지 큰 흐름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제는 이 제도가 구체적으로 어떤 항목에 적용되고 지급 절차가 어떻게 달라지며 본인의 상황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더 깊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동 지급은 단순히 편하게 받는다는 의미를 넘어서 복지 사각지대를 확실하게 줄이고 지원 누락을 막기 위한 핵심 제도입니다. 가장 먼저 확인해야 할 부분은 자동 지급이 적용되는 기준 데이터의 변화입니다. 지금까지는 국민연금공단, 건강보험공단, 국세청, 주민센터가 각각 데이터를 보유하고 있었지만 서로 연결되는 속도가 늦고 적용 방식도 달라서 누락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이 기관들의 핵심 데이터가 실시간에 가깝게 연동되며 개인의 소득, 재산, 건강정보, 가구 구성 정보를 자동으로 분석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데이터 기반 판단이 강화되면서 조건이 충족되면 신청 여부를 따지지 않고 바로 지급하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변화는 기초연금과 각종 감면 제도의 자동 연계입니다. 예를 들어 일정 소득 이하의 고령층은 현재도 전기요금, 가스요금, 통신비 등 일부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지만 본인이 신청하지 않으면 적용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개편에서는 기초연금 수급 여부가 자동으로 감면 제도와 연결되며 별도 신청 절차 없이 감면이 적용되는 방식이 확대됩니다. 즉, 기초연금만 받고 있어도 전기가스통신비 감면이 자동 적용되는 사례가 눈에 띄게 늘어납니다. 세 번째 변화는 중증장애인 지원의 자동 인식 범위 확대입니다. 기존에는 장애 등급이나 건강 상태를 기준으로 활동 지원 시간이 정해져도 추가적인 주거 지원이나 의료 지원은 신청을 통해 별도로 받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내년부터는 장애 정도가 일정 수준 이상이면 활동 지원, 의료비 경감, 이동 지원, 안전관리 서비스 등을 자동으로 검토하는 구조가 시작됩니다. 특히 혼자 생활하는 중증장애인은 신청 없이도 우선 접수 대상으로 자동 분류되어 혜택을 놓칠 가능성이 거의 없게 됩니다. 네 번째로 중요한 변화는 저소득층 지원의 자동 재개 구조입니다. 기존 복지제도에서는 한번 탈락하면 본인이 다시 신청하지 않으면 혜택이 복구되지 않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소득이 일시적으로 늘었다가 다시 줄어든 가구도 신청을 하지 않으면 혜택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지원 공백이 발생했습니다. 하지만 자동 지급 체계에서는 소득이 기준 아래로 떨어지면 시스템이 이를 확인해 별도 신청 없이 지급을 다시 시작하는 방식으로 바뀝니다. 이는 근로 변동이 많은 가구에게 매우 유리한 변화입니다. 다섯 번째 변화는 주거급여의 자동 전환 적용입니다. 월세 증액이나 전입 전출이 발생하면 본인이 신고해야만 기준이 조정되었지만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전입신고 확정일자 정보주거계약 정보가 자동으로 연동되며 주거급여가 실시간에 가까운 방식으로 재산정됩니다. 월세가 오르거나 가구 구성이 바뀌었는데도 반영되지 않아서 손해보던 사례가 크게 줄어들게 됩니다. 특히 월세 부담이 큰 가구는 자동 지급의 효과를 가장 크게 체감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긴급 지원의 자동 감지 기능입니다. 지금까지는 위기가 발생해도 본인이 신고하지 않으면 지원받기 어려웠지만 앞으로는 병원 이용, 장기 입원, 갑작스러운 실직, 공공요금 장기 체납 등 위험 신호가 감지되면 기관이 먼저 통보받고 지원을 검토하는 방식이 도입됩니다. 이 기능은 혼자 사는 고령층이나 건강이 좋지 않은 분들에게 실질적인 안전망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이 모든 변화가 합쳐지면 자동 지급 제도는 크게 세 가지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첫째, 복지 누락을 최소화합니다. 둘째, 신청 부담을 없앱니다. 셋째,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가장 빠르게 혜택을 전달합니다. 이제는 몰라서 못 받는 시대가 아니라 정부가 먼저 찾아주는 복지 시대가 열리는 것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특히 자동 지급 제도는 앞으로도 적용 항목이 계속 확대될 예정이기 때문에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변화가 생길 때 가장 먼저 안내해 드릴 수 있습니다. 본인이 자동 지급 대상에 포함될 수 있는지 궁금하다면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세요. 가장 정확하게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